앞으로는 이제 무너질 일이 없겠죠. 아주 이건 뭐 내가 80, 90kg 되는데
하지 마.
아주 튼튼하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예를 들어서 이 보양을 잘해야 돼요. 보양을. 이게 이제 이쪽이 이제 보면 일부가 이 방부목 화단이 여기에 박혀 있어요. 보시면 그죠? 이것을 손상이 안 되게끔 뜯어야 돼요. 이 방부목을 이제 오래되고 이제 삭았잖아요. 이게 봐요. 이 방부목이 이제 오래되면서 삭는 거예요. 봐요. 이렇게 보이죠? 삭아요. 이게 썩는 거죠. 이거 봐요. 방부목이 썩었다 이게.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을 제거를 하고 예를 들어서 화단을 이렇게 조성을 하는 거예요. 똑같이 원상 복귀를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게 이제 이 벽하고 이 화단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뉘어졌어요. 이렇게.
음.
이것을 뉘어지지 않으려면 최소한 용접을 해가지고 뼈대를 만든 후에 방부목을 데크재를 또 다시 그대로 원상을 하는 거니까 그대로 부착을 해서 원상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화단이 다 무너져 버려요. 애초에 이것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상황이. 그래서 이걸 뼈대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됐어. 이것은 봐요. 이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니까. 나무가 썩다 보니까.
같이 잡아줘.
하나, 둘, 셋. 하나. 우리가 이제 그래서 이제 일단 철거를 했죠. 이것은 이제 이 화단을 무너지지 않게끔 우리가 쌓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최소한 여기가 튼튼해야 되겠죠, 그죠? 좀 안 썩어야 되겠죠, 또. 그래서 썩지 않고 좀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소재로 해보겠습니다.
참 쓰시는 거 아닌데.
자, 우리가 이거 하게 되면 뭐 살짝은 이제 흙을 파내 갖고 이따 다시 흙을 채워야 돼요. 그게 흙을 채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포대짜리 넣어놓을까요?
아니 됐어요, 됐어. 이제 이걸 다시 하고 다시 채워 넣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맞아? 네, 완벽합니다. 이렇게 잡으면 딱 맞네. 자, 이걸 이제 용접을 해서 아주 튼튼하게 절대로 안 밀려나오겠지. 근데 이거 여기가 이제 튀어나올 가능성도 있어. 요걸 이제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여기하고 박아야 되는데, 이거 안 박아도 되겠다, 야. 네 개니까 아주 튼튼한데 이 정도면 누가 일부러 저 성인이 이걸 뭐 강제로 뭘 그냥 팍 잡아당기지를 않는다 이 말이야.
네, 안 받겠어도 되는데. 잡아당기지 않으면
이제 밀려나오지 않게끔 돼 있어요. 앞으로는 이제 무너질 일이 없겠죠. 아주 이건 뭐 내가 80, 90kg 되는데 아유, 아유, 아유,
그거는. 하지 마.
<laughs>